동글동글하고 귀여운 토마토 인형 같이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실, 그리고 이파리가 될 초록색 실, 솜 조금 준비했고요. 만약에 솜이 없으신 분들은 빨간색 실을 조금 넉넉하게 남겨놓고 그 친구를 솜 대신 내용물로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오 호 바늘 사용할 거고요. 돗바늘과 가위, 그리고 인형눈, 이건 삼 밀리미터짜리 솔리드 인형눈입니다. 인형눈 사용하실 분들은 인형눈을 붙일 본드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그럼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실로 토마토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매직링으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잡고 안으로 넣어서 끌어온 후에 실을 잡아서 구멍으로 빼주세요. 이게 기둥코가 될 거고요. 총 매직링으로 여섯 코 만들게요. 이 상태에서 큰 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온 다음에 끌고 두 개를 한꺼번에 해주시면 이게 첫 코입니다. 초보자분들은 공방전에 나왔던 요 코 아래에 만들어진 요 코에 마커를 걸어주시면은 조금 더 구별하기가 쉬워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코 가지고 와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주기, 두 개, 다시 한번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요렇게 여섯 개를 만드신 후에 왼손에 있었던 꼬랑지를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했었던 첫 코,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가져다가 요 실을 처음 걸려있던 코에 빼뜨기 해줍니다.
그러면 매직링으로 여섯 코 만들었어요. 두 번째 단 가볼게요. 우선은 기본 기둥코, 그냥 하나만 빼준 기둥코예요. 이제 여기서 늘려뜨기 총 여섯 번 해서 열두 코 만들 거예요. 기둥코 바로 아래에 우리가 빼뜨기 해줬던 곳 있죠? 거기에 우선 한 코, 같은 구멍에 한 코 더 해서 두 코 늘려뜨기 한번 해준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코에 넣어서 하나, 둘, 늘려뜨기 두 번, 그 다음 늘려뜨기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마지막 여섯 번, 늘려뜨기 총 여섯 번 해주었고요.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제 삼 단입니다. 삼 단에서 우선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기둥코 바로 아래에 있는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를 여섯 번 반복해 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한 코에 두 개 하는 늘려뜨기 하나, 두 세트 반복했고요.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세 세트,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네 세트, 짧은뜨기, 늘려뜨기 다섯 번 했고요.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여섯 번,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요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네 번째 단에서는 짧은뜨기만 총 열여덟 번 반복해 줄 거예요. 우선 기둥코 하나 세우고요. 기둥코 바로 아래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마지막까지 여덟 번 했으면, 열여덟 코까지 했으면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까지 하시고 나시면 이렇게 약간 반원 같은 모양이 되었어요. 이제 다섯 번째 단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요. 이번에는 기둥코 바로 아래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하나 걸고 빼지 마시고 그대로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가져와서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세요. 요게 줄여뜨기예요. 짧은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를 여섯 번 반복할게요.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걸고 그대로 다음 코에 또 하나 걸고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기 두 번 했고요. 짧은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 세 번, 짧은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 네 번, 짧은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 다섯 번 했고요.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 줄여뜨기 하나, 여섯 번 반복하셨으면 요 첫 코에 빼뜨기 해줄게요.
살짝 오그라들었죠? 이제 여기서 줄여뜨기만 여섯 번 반복합니다. 줄여뜨기 하기 전에 여기에다가 솜을 먼저 넣어줄게요. 요 솜은 따로 없으시다면 빨간 실 조금 넉넉하게 잘라가지고 안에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꼬랑지 안에 넣어서 솜이랑 같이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솜을 넣고 이제 여섯 번째 단 시작할게요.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요. 바로 아래에 하나 걸고 그 다음 코에 하나 걸어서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는 줄여뜨기, 줄여뜨기 여섯 개 할 거예요. 지금 하나 했죠? 다음 코에도 줄여뜨기 두 개, 세 개, 네 개, 아이고, 다섯 개, 마지막 여섯 개 하시고 첫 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아니고 요 살짝 위에 올라간 코예요. 요 코에 바깥에서 안으로 찔러 주셔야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걸어서 그대로 빼뜨기. 빼뜨기 하신 다음에 실 조금 넉넉하게 남겨서 잘라줄게요. 요 이제 꼬리실 정리해 볼게요. 돗바늘에 꼬리실 끼워서 지금 요 라운드 부분, 라운드 부분에 꼬리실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시작을 할게요. 어차피 이 부분은 위에서 나중에 덮어줄 거라 너무 깔끔하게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한번 이렇게 둘러주셨으면 쪼매서 좀 해서 이 실을 가운데로 통과해서 안에 내용물 솜이나 실 이런 거랑 엉기게 해줄게요. 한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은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닿아서 짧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요 자른 부분, 요 부분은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동그란 토마토 완성되었어요. 이제 머리 부분, 꼭지 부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초록색 실로 토마토 머리를 만들어 볼게요. 꼬리를 조금 넉넉하게 남겨주시고 사슬 총, 사슬 총 일곱 개 만들어 볼게요. 걸어서 그대로 꼬리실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만들어 주셨죠? 여기에서 이 친구도 꼬리실을 넉넉하게 남겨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일곱 개 사슬이 있는 꼬리실이 넉넉한 기둥이 만들어졌어요. 아까 마지막에 자른 꼬리 돗바늘에 넣어서 이 친구를 뒤로 뒤집어 주시면 여기에서 지금 꼬리실이 나온 거거든요. 그 친구에 한번 넣어주세요. 그러면 실이 이렇게 위쪽으로 나오게 되었죠. V자 위쪽으로 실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제 요 V자 뒤로 가운데 그냥 통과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로 한번 들어가고 뒤에서 코 다음 코에 한번 들어가고 하면 지금 총 세 번째 코에 와 있죠. 한 번 더 가서 네 번째 코까지 이동을 해줄게요. 지금 요 기둥의 가운데까지 와 있어요. 여기에서 다시 사슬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사슬 만드는 방법은 금방 전에 들어간 곳 있죠? 요 들어간 곳 보시면은 뒤에 들어간 곳에서 뒤에 코산이 하나 있고요. 뒤집으면 앞에 V 모양이 하나씩 있어요. 이 V 중에 하나를 걸어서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서 한 개, 두 개, 세 개 만들고 꼬리실 전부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꼭지가 되었죠. 지금 빼주신 꼬리실도 마찬가지로 가운데까지 이동할게요. 나온 V 모양의 뒤로 한번 찌르고 앞으로 찌르고 또 뒤로 찌르고 그리고 가운데까지 가주세요. 가운데까지 가셨으면 요 옆에서도 또 한번 넣어서 하나, 둘, 셋 하고 꼬리실 빼주시고요. 요렇게 지금 네 개 됐죠? 요 네 개의 마지막 꼬리실도 가운데로 모아줄게요. 뒤에서 넣고 앞에서 넣고 뒤에서 넣고 마지막 앞으로.
이번에는 지금 요, 요 친구 꼬리실에서 시작해서 여기로 나오고 돌아갔다가 여기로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요쪽으로 나올게요. 이쪽으로 나와도 상관없는데 요쪽의 모양이 좀 비어 보이니까 이렇게 놨을 때 여기보다는 여기 간격이 더 넓죠. 넓은 쪽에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돌려서 가운데 바늘 아무데나 찌르고 중간에 있는 꼬리실, 중간에 있는 꼬리실 잡아와서 여기서 하나, 둘, 셋 하고 쭉 빼주세요. 요 꼬리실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로 옮겨줄게요. 뒤에서 찌르고 앞에서 뒤로 시작해서 앞뒤, 앞뒤 하면서 실을 옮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가운데로 넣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꼬리실 하나는 가운데 있고 꼬리실 하나는 바깥쪽에 있어요. 요 바깥쪽에 있는 애도 안쪽으로 옮겨줄게요. 바깥에 있는 애는 보시면은 뒤로 먼저 넣어버리면 실이 풀리게끔 되어 있어요. 요 라운드, 라운드를 이 친구는 앞에서 넣어주고 그 다음 코 뒤에 아무데나 넣어줘서 이 친구도 앞뒤 앞뒤 하면서 가운데로 보내줄게요. 가운데까지 와서 똑같이 얘도 실이 뒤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 두 가지 실을 한번 묶어줍니다. 이렇게 머리 꼭지 완성되었어요. 이제 몸체랑 같이 이어줄게요. 토마토 몸체 보시면은 맨 처음에 시작했던 깔끔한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에 끝났던 부분이 약간 지저분하게 되어 있어요. 요 지저분한 부분 쪽으로 이파리를 고정시켜 줄게요.
꼬리실 아무거나 잡아서 돗바늘 끼워주시고요. 요 못생긴 부분 쪽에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에서 가운데, 가운데 구멍에 아무데나 한두 개 정도 걸어주세요. 걸고 얘를 다시 토마토 꼭지 머리 위로 중앙으로 나와서 이제 오링을 만약 걸어주실 분들은 여기서 오링을 하나 통과해 주시면 튼튼하게 만들어집니다. 나온 쪽 말고 다른 쪽 아무 구멍으로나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나와주세요. 나왔던 구멍에서 반대편으로 아무데나 찔러 넣어주시고 안쪽 솜이랑 이 실을 엉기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 요거를 네다섯 번 반복하면은 실이 풀리지 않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남은 꼬리실도 똑같은 방식으로 숨겨줄게요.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그리고 잘라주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토마토 꼭지가 너무 자유분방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을 할 때 토마토 머리 꼭지를 이렇게 살짝 눌러서 요런, 요런 데다가 이렇게 통과를 같이 해주셔서 고정을 해주시면 조금 머리가 차분해지겠죠. 저는 요, 요 과정은 따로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거는 짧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하면 귀여운 미니 방울토마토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여기서 눈을 붙여주실 분들은 요 삼 밀리미터 솔리드 타입 인형 눈이고요. 눈을 붙여주실 분들은 요 뒤에다가 본드를 발라서 순간접착제 쪽이 가장 튼튼하게 붙여지고요. 순간접착제를 붙여서 이렇게 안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귀여운 토마토 친구들이 완성되었는데요. 위에 키링을 달아도 좋고 여러 개가 있어도 정말 귀여운 미니 방울토마토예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